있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어떤 얼굴이 백상의 시작을 빛내줄지 첫 번째 부문을 시상해 볼까요?
네, 본격적인 시상에 앞서 백상예술대상은 정부의 방역 지침을 따르기 위해 철저한 방역을 시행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시상해 볼까요?
네, 본격적인 시상에 앞서 백상예술대상은 정부의 방역 지침을 따르기 위해 철저한 방역을 시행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첫 번째 시상은요, 생애 단 한 번이라는 수식어가 붙는 상이죠. 바로 신인상입니다. 올해는 신인상 후보가 아주 쟁쟁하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네, 잠시 후 저 커다란 화면에 신인상 후보들의 얼굴이 나올 텐데, 그 화면을 보면은 작년도 그렇고 뭐 재작년도 그렇고 괜히 제가 가슴이 다 떨리더라고요. 틱톡과 함께하는 제57회 백상예술대상, 먼저 TV 부문 신인상부터 만나보시죠.